조미 학공치포는 양이 엄청 많습니다. 학공치포를 빼면 요 모양이고요. 제가 한번 재단 한번 해볼까요? 여기 끝에 부분은 잘라주고 일단 반으로 자릅니다. 여기 부분을 자르고 끝에를 다듬어주면 일단 두 개가 나왔죠. 이렇게 자르면은 너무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것도 이런 식으로 자르고 끝에 부분 자르고 살짝 재단, 끝에 부분 자르고 재단, 자르고 자르고 자르면 학공치포 하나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감을 수 있는 사이즈의 학공치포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쁘게 감으면 되고요. 나는 한 번만 잠깐 갔다 올 거다, 그리고 귀찮다 하시는 분은 여기 세네에서 나오는 장어포 쓰시면 또 야광 성분도 가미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이트릴, 전동릴 이렇게 두 개 갖고 갈 예정이고요. 전동릴은 포스마스터 이백입니다. 라인은 영 점 팔오 감아져 있고요. 요 스트랩 백피지 요번에 라인 감았습니다. 요거는 영 점 육 호 감아서 출동할 거고요. 여기 보면 보이시나요? 목걸이, 에깅 목걸이입니다. 합사가위, 칫솔, 바늘 갈아줄 때 쓰는 거, 바늘이 구부러지면 피는 거 이렇게 만들어서 갈 거고요. 텅스텐 폰돌 사십 호, 그리고 세네 뽕돌 사십 호. 조류가 세거나 바람이 세서 뽕돌이 날릴 수 있으니까 오십 호도 한 두 개 정도 챙겨갈 예정입니다. 수심이 거의 한 팔십 미터에서 팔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끊어지게 되면은 낚시를 못할 수가 있, 있어요. 스페어로 라인을 하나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영 점 팔오고요. 여기 보면 제가 좀 자적 채비를 많이 만드는 편이라서 에스테르 라인 여기 삼 호, 사 호 가져가서 뭐 기장이 안 맞는다, 그리고 상황별로 좀 다르다 하면은 채비를 만들어서 쓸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트라인 챙겨갈 거고요. 갑오징어를 잡았을 때 먹물이 묻으면 곤란하겠죠. 라텍스 장갑 가져갈 거고요. 바다로 한번 이제 떠나볼까요? 가자! 제주로!
쪼좀 배는 든든하게. 태클박스 캐리어 벨트가 최고입니다. 제주도 도착! 제주도 바다에 왔습니다. 어제도 낚시를 했는데 어제는 파도랑 너울이랑 되게 세서 영상을 찍지 않고 낚시만 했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나와봤는데 기상이 매우 좋고 바다도 안정적이고 심해 갑오징어 낚시하기엔 딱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한두 마리씩 올라오고 있고요. 저도 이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선배는 여기 아라우에서 열심히 한번 따끈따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출발! 오후에 많이 나올 것 같아. 오후에 위에서 여기서 많이 나올 것 같아.
오후에?
예. 지금 지금 들물 아니에요? 들물?
들물.
그러니까요. 날물 때.
반대편 조사님과 라인 트러블이 생겨 라인을 풀고 채비를 내렸는데 왠지 모를 싸함. 이상하다.
오! 씨. 와, 씨. 아, 갑오징어 왔는데, 씨.
채비나 라인이 엉켰을 때 한 번씩 확인 후 던지는 건 필수입니다. 아, 저처럼 실수하지 마세요.
아, 씨. 만세기에 나왔습니다. 어렵게 <laughs> 첫수. 어, 빠졌어. 아, 빠졌어. 다시. 아, 절로 갔네. <laughs> 빠졌어요. 올리다.
갑오징어가 빠졌을 때 에기를 다시 잡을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집중하셔서 다시 꼬셔보세요.
잠시만요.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요. 음, 잡혀 있는 것 같은데 난.
케이무랍 퍼플에 나온 갑오징어입니다. 우와. 자, 세네 수박으로 잡은 갑오징어입니다. 놓지 않고 엄청 좋아하네요. 타격감 미쳤다. 내가 나끈이야. 에? 이씨, 공격당했어. 갑오, 갑오징어가 공격당해서 올라왔습니다. 누가 올라오다가 먹었는데?
새끼들.
에?
뭐야?
<laughs> 누가 올라오다가, 예, 참나. 어, 감사합니다. 신나겠습니다. 던져, 던져 놓고 짠짠.
못 쓰는 거야?
핑, 핑크인데, 요즈리 핑크인데 고추장, 예.
아, 고추장 머리 빨간 거? 나 어제 날려 먹었어.
아, 그래요?
어, 이게 제주갑이죠. 제주자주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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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제주 제주해져 갑니다.
어? 빠졌다. 갑오징어는 주변에 있습니다. 탐색 탐색 탐색. 다시 물어라! 차이야!
갑오징어입니다. 차이야. 아, 전동릴 소리가 안 좋네.
이날 전동릴 사용 후 오바울 의뢰 병원으로 실려 보냈습니다.
어, 잠깐만요. 와, 씨.
에기 하나로 연타로 계속 하고 있는데, 전동을 쓰고 있는데 제가 텅스텐에 바지줄 팔십 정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연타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캐스팅 하고요. 배가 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선수에 있고요. 배가 계속 뒤로 들어가니까 저는 라인을 풀어줘도 옆 조사님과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에기가 갑오징어를 탐색하는 범위가 되게 넓은 상태고요. 바닥을 찍고 십 초 동안 바닥을 탐색합니다. 근데 반응이 없다. 다시 라인 풀어주고 주변을 이렇게 갑오징어가 먹기 좋게끔 탐색을 합니다. 갑오징어가 없다 그러면 라인을 일 미터 정도 풀어줍니다. 다시 탐색. 계속 탐색합니다. 어차피 배는 뒤로 가고 있고 저는 선수. 라인 걸릴 사람은 없습니다. 차이야. 에? 아, 전동 꺼냈잖아요. 오늘 제주도 일 일차인데 첫째 날에는 영상을 안 찍고 둘째 날에만 찍었는데 오전에 조금 물이 안 가서 고전하다가 오후에 그래도 체면 치레하고 돌아갑, 돌아갑니다. 제주 갑오징어 낚시 사월달까지 쭉 이어지니까 여기 서해랑은 다르게 깊은 수심에서 진한 갑오징어 손맛 보러 다들 한 번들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이제 해가 저물라고 하네요. 저도 이만 여기서 낚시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이야! 다들 많이 잡으셨네요.